성명서 차별금지법 야합 해체 한교총은 배교의 길에서 돌이키라. 인권위는 한국교회 파괴 공작 즉각 중지하라. 우리는 지난 5월 15일 기독교 회관 앞에서 성적 지향 문구만 빼면 차별금지법 야합하겠다는 한국교회 파괴 공작 즉각 중지하라는 성명서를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한국교회 연합기관인 한국교회 교회 총연합, 한국교회연합, 한국장로회 총연합에 공문을 전달했었다. 그런데 한 달여가 지난 오늘까지 아무런 답신을 받지 못하던 차에 느닷없이 한교총과 국가인권위원회가 회의를 가진다는 소식을 접하고 깜짝 놀랐다. 이는 우리를 매우 슬프고 화나게 만드는 일이며 자칫 인권위의 훈수에 넘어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라 인식돼 긴급 기자회견을 열게 된 것이다. 현재 대한민국은 지난 4월 15일 총선 이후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횡포로 위기감이 고조되는 상황이다. 야당과의 협치를 완전 배제한 채 독주를 일삼기로 작정한 모습은 국민의 공분을 사기에 충분하다. 그들은 다수 국민 의사와 무관하게 자신들의 목표로 세운 입법 및 헌법 개정까지 불사할 태세다. 지난 기자회견에서도 언급했지만 가장 우려되는 건 국민 의사를 거슬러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방향으로의 개헌과 다수 국민을 역차별하고 법적 처벌을 가할 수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이다. 그런데 인권위는 반발 여론을 의식해 명칭을 평등기본법으로 바꾸겠다는 속셈을 보여주기도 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인권위가 태동한 배경, 그리고 일방적으로 친동성애적 행보를 밟아온 이력과 난민 심사에 부결된 가짜 난민까지 맹목적으로 비호하는 반국가적 행태에 경악했었다. 그들 눈에 일반 국민은 전혀 관심의 대상이 아니고 특정한 소수를 위한 들러리에 불과한 것이다. 그들이 맹목 지지하는 소수 인권은 약자가 아니라 강자며 오히려 다수를 향해 갑질도 불사하는 비뚤어진 인권, 평화인권인 것이다. 그런데도 많은 국민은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고 기독교 지도자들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차별하지 말라는 법이 왜 나쁘냐고 반문하는 목사까지 나오는 실정이다.
우리는 지금껏 수없이 동성애자, LGBT들을 차별하고 법적으로 처벌한 역사가 있는 미국과 서유럽의 사례가 우리나라와 전혀 다름을 주지시켜왔다. 우리나라에선 동성애자 LGBT들이 아무런 법적 제재 없이 자신의 성적 만족 행위를 즐기고 있다. 그리고 지난 5월 초 이태원 게이클럽 집단 감염 사태 이후 신분을 숨기고 잠적해버린 이들이 상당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LGBT 인권단체들의 압력으로 인해 절대적으로 보호받고 있다. 그들은 다수 일반 국민이 감염되건 말건 안중에도 없다. 그리고 동성애자들의 항문 선교로 인해 청소년 에이즈가 급증하고 있는 현실은 참으로 끔찍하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들리는 정보에 의하면 일부 목사가 공정심 또는 개인적 야망에 의해 정치권과 줄을 댄 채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일부 독소조항을 빼고 통과시키자는 선동을 하고 있다고.